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 기간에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서 석 달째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관세 협상이 타결될지 주목됩니다. 내년 시장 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이 다자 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진보당과 어떤 선거 구도를 만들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가을의 정취를 가장 가까이 느낄 수 있는 단풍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긴 폭염에 이은 가을 장마로 다음 달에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소상공인 위기 극복을 위해 울산시와 여섯 개 시중은행이 낮은 이자와 금리 우대 대출을 제공하는 특례 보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주에서 시작된 APEC 주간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일정은 한미 정상회담입니다. 특히나 석 달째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관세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울산 조선소 방문 여부만큼이나 울산으로서는 협상 타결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이 분기에만 일조 육천억 원의 관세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그나마 이 분기에는 관세 부과 전에 밀어낸 수출 물량이 함께 팔렸습니다. 관세 영향을 온전히 받은 삼 분기에는 부담이 더 컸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오조 팔백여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이후 삼 년 만에 가장 저조한 실적입니다. 현대차는 미국 현지 소비자 가격을 올리지 않고 온전히 손실로 떠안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버티고 있는 겁니다. 경쟁사인 일본과 유럽 자동차도 어렵긴 마찬가지지만 관세에서 차이가 납니다. 한미 에프티에이가 적용됐을 때는 우리나라가 이 점 오 퍼센트 유리했는데 지금은 십 퍼센트나 더 내고 있습니다.
눈치를 보면서 가격을 이렇게 올리지는 않는데, 근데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될 때 십 퍼센트 포인트 관세를 더 크게 맞는 우리 기업들이 더 압박이 더 빠르게 오겠죠.
한미 정상회담의 최대 관심사는 관세 협상. 양국은 정상회담을 앞두고 막판 협상에 나섰지만 투자 규모와 방식을 놓고 이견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팔 년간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씩 총 이천억 원 달러 규모의 현금 투자를 요구한 반면 우리나라는 십 년간 매년 백오십억 달러 투자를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극적인 타결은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 속에 미국의 관세 정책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란 예상이 우세합니다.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늦어질수록 현대차의 영업 손실은 계속 불어날 수밖에 없어 조속한 타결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
내년 유월 울산시장 선거가 지난 지방선거와는 정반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다자구도를 보이며 벌써 출마 선언이 이어지는 반면에 일곱 명의 예비 후보가 나섰던 국민의힘은 현역 시장 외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민주당의 내부 교통 정리 그리고 진보당과의 단일화 여부가 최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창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재현 전 노무현 재단 울산위원회 상임대표가 내년 울산시장 선거에 민주당 후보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치과 의사인 안 전 상임대표는 그동안 시민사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시대에 맞는 리더십의 필요성을 공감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멈춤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 세대 교체, 시대 교체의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정책 제안 역할을 해오던 성인수 전 시당위원장도 지난주 출마를 선언하고 직접 시장 선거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제 학문과 시민사회, 정당에서 쌓은 여러 가지 경험을 정치와 행정의 실천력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기성 정치권에 뛰어든 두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면서 더불어민주당 시장 후보 경선은 다자구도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최근 사법 리스크를 모두 털어낸 송철호 전 울산시장과 이선호 대통령 비서실 자치발전 비서관이 선거에 나설 예정인 가운데 아직 출마 의사를 밝히지 않은 잠재적인 후보들도 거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김두겸 현 울산시장 외에 대항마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일곱 명이 시장 후보 경선에 나섰던 지난 지방선거와 정반대 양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건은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얼마나 경쟁력 있는 후보가 탄생할 것인지, 그리고 진보당 시장 후보로 결정된 김종훈 동구청장과의 단일화 성사 여부가 될 전망입니다. 최근 부울경의 정당 지지도가 요동치고 있는 가운데 여야의 시장 후보 대진표가 어떻게 완성될지 벌써부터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창래입니다.
가을은 깊어가는데 단풍은 아직입니다. 길었던 폭염과 늦은 장마의 영향으로 다음 달 중순은 돼야 단풍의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이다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드넓게 펼쳐진 영남알프스 산자락. 예년이면 푸른 하늘과 어우러지며 울긋불긋 물들었을 산줄기가 아직 초록빛으로 가득합니다. 단풍 가득한 영남알프스를 기대하며 나섰던 가을 산행에는 적잖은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작년에는 아마 단풍이 좀 물 많이 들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좀 못한 것 같아요.
대표 단풍 명소 울주 석남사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단풍나무가 늘어선 석남사 입구는 여전히 초록이 짙고 이따금 붉게 물든 잎 몇 장이 가을이 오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늦가을의 기다림이 길어지는 건 너무 달라진 날씨 탓입니다. 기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충분한 햇빛을 받은 나뭇잎들이 단풍으로 물이 드는데 올해는 구월까지 이어진 폭염이 물러가자 뒤늦은 장마가 찾아와 가을다운 가을이 없었던 겁니다.
장마가 계속되다가 가을비가 오다가 갑자기 겨울로 온 느낌인데 조금 아쉬운 감정이 많이 듭니다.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이제 물들기 시작한 단풍은 다음 달에야 절정을 보일 전망입니다.
지난해보다 십일 일 늦고 평년보다 팔 일 늦었습니다. 그리고 가지산의 단풍 절정은 십일월 중순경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 코끝은 차가워졌지만 가을의 색은 아직 물들지 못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조금씩 붉고 노란색으로 변한 산이 가을 정취를 더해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다은입니다.
울산시와 여섯 개 시중은행이 어제 소상공인 위기 극복을 위한 특례 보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한국은행 울산본부가 여섯 개 은행에 낮은 이자로 자금을 공급하고 울산신용보증재단이 연간 이백억 원의 금리 우대 대출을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업체당 보증 한도는 최대 육천만 원으로 지역 소상공인들의 자금난 해소와 경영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미국과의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가 제안된 가운데 조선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조선업에 이어 조선 기자재 업계도 이른바 낙수 효과와 경쟁력 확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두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는 삼십일 일부터 경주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오 에이펙 정상회의. 우리나라 조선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동남권의 조선소 한 곳을 방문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부산과 경남, 울산은 국내 조선업 생산 점유율의 칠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상황. 지역 조선업계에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올해 잇따른 선박 수주에다 미 해군이 유지보수 정비 자격 심사를 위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선주들이 선호하는 친환경, 탈탄소 선박 개발과 수주에 집중하고 있으며.
수주 호조로 활기를 띠고 있는 대선조선도 영도조선소 매각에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되며 정상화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관건은 조선업계의 불어온 훈풍이 지역 조선기자재 분야로 옮겨갈 수 있느냐입니다. 부산의 조선기자재 업체 수는 삼백육십칠 곳으로 전국의 오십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지난해 이십오억 원 이상 매출 제조기업 기준 지역에서 매출 비중이 철강 다음으로 높은 분야입니다.
훈풍 속에서 기자재 업체가 이제 낙수 효과를 어느 정도 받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국산 기자재 사용을 좀 확대할 수 있는 제도적 지원 방안이.
부산 조선업과 조선기자재 산업이 상생할 수 있도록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원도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두원입니다.
국내 최대 천일염전인 전남 신안의 태평염전이 국가등록 문화재 지위를 내려놓겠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제노동 의혹과 수출 제한 조치로 문화재 상징성이 훼손됐다는 입장인데 신안군은 문화재 보존과 지역 상징성 유지를 위해서 철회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은빛으로 반짝이는 염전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칠십 년 역사를 지닌 신안 태평염전은 천구백오십삼 년 조성돼 우리나라 근대 산업의 발자취를 보여주는 현장입니다. 이곳은 이천칠 년 태평염전과 석조 소금창고 두 곳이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돼 관리돼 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팔월 태평염전 측이 이 두 건의 문화재 등록을 스스로 말소해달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등록의 가치가 줄고 문화재 지위를 유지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불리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앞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빌려준 염전에서 장애인 노동자에 대한 장시간 근로와 저임금 논란이 제기됐고, 올해 사월에는 미국 세관 국경보호청에 태평염전산 천일염을 강제 노동 생산품으로 판단해 수입을 금지했습니다. 이 같은 사건을 계기로 태평염전은 국가등록문화재를 계속 유지할 명분이 사라졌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현재는 정식 말소 절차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말소 신청은 신안군의 검토를 거쳐 전라남도 사전심사 후 국가유산청에 공식 접수되는 구조지만 현재는 신안군이 검토 중인 단계입니다. 신안군은 지역 대표 산업유산의 보존 필요성을 강조하며 지원 방안을 제시하고 말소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자진 말소 신청은 매우 드문 사례로 꼽힙니다. 국가유산청은 신안군의 최종 의견과 전라남도의 심의 결과를 종합해 문화유산위원회에서 말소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
울산 지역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한 곳에서 처리하는 통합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중구 성안동에 문을 연 울산 장애인 통합지원센터는 상담실과 교육실, 자립훈련실 등을 갖추고 장애인 복지 사업과 관련된 업무를 총괄하게 됩니다. 통합지원센터는 앞서 지난 오월 원스톱 상담 전화를 개설해 장애인과 가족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대형 산불을 겪은 울주군에서 산불 발생 상황에 대비하는 재난 대응 안전 한국훈련이 실시됐습니다. 훈련에는 산림청과 소방, 경찰, 군, 적십자사 등 열여섯 개 기관 삼백여 명이 참여해 행정안전부 기본 계획에 따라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화상회의 시스템을 활용한 이원 중계 방식으로 대책본부와 현장을 실시간 연결해 산불에 대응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가 명촌이라는 지명이 중복되는 지하차도 네 곳의 명칭을 정비합니다. 울산시는 유사한 지하차도 명칭으로 긴급 상황 시 대응 지연이 우려된다는 국정감사 지적에 따라 명촌 본선 지하차도와 명촌 아이씨 일, 이 지하차도, 또 명촌 지하차도의 명칭을 정비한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명칭은 주변 도로망과 지형지물, 생활권 등을 검토해서 부여될 예정입니다. 동구 등용사가 소장하고 있는 대혜보각선사서가 국가유산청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대혜보각선사서는 중국 송나라 승려 대혜종고의 편지를 모은 불교 문헌으로 선종 수행의 핵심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천사백십팔 년 간행된 조선 초기 목판본으로 현존하는 가장 이른 시기의 조선본으로 평가받습니다. 올 시즌 김천 소속으로 열세 골 열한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이동경이 전역 후 어제 울산에 합류했습니다. 파이널 B에서 생존 경쟁을 벌이고 있는 울산은 지난 주말 최하위 대구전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승점 사십일 점으로 강등권인 십 위와 승점 삼 점 차로 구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울산은 올 시즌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이동경의 가세로 순위 경쟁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공항의 지난해 당기순이익이 한국공항공사가 운영하는 전국 열네 개 지방공항 가운데 십일 위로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진보당 윤종오 의원이 한국공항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공항은 백육십오억 원 적자를 기록해 무안과 양양에 이어 세 번째로 저조했습니다. 윤종오 의원은 국제선이 취항하는 다섯 곳을 제외한 전국 지방공항들의 적자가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은행 울산본부가 밝힌 시월 울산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칠 점 이로 전달에 비해 영 점 일 포인트 상승하며 다섯 달 연속 기준치 백을 초과했습니다. 소비지출 전망이 백구로 상승세를 주도했으나 한미 무역협상 타결이 지연되면서 현재 경기 판단은 팔십구로 여섯 개 구성지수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한편 전국 평균은 백구 점 팔로 올 들어 매월 울산보다 일, 이 포인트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소득 이동 통계에 따르면 울산의 소득 이동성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았습니다. 울산의 상향 이동 비율은 전국 평균보다 영 점 이 퍼센트 낮은 십칠 점 일 퍼센트, 또 하향 이동 비율은 전국 평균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십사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소득 이동 통계는 소득 분위를 오 분위로 나눠 전년도에 비해 소득 분위의 이동이 얼마나 있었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유니스트가 폐배터리에서 니켈과 코발트를 구십구 퍼센트 순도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회수할 수 있는 친환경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니스트는 지구환경도시건설공학과 김귀영 교수팀이 개발한 전기화학 공정으로 폐수 발생을 최소화하면서 순도와 회수율을 모두 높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속 자원을 다량 포함하고 있는 폐배터리는 이른바 도시광산으로 불리지만 여러 금속이 섞여 있어 분리 사용이 쉽지 않습니다. 울산 지역 모든 공사립 유치원이 다음 달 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유보통합 포털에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신입생 모집을 시작합니다. 모집 마감은 십일월 오일까지로 원하는 유치원을 최대 세 곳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온라인 접수가 어려울 경우 직접 유치원을 방문해 서류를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신입생 모집은 우선 모집을 시작으로 일반 모집과 추가 모집 순으로 진행되며 세부 일정은 유보통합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력은 아직 시월인데 볼에 닿는 공기는 겨울처럼 차갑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도 팔 도에 그치며 쌀쌀하기만 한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대기 하층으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추위가 한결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큰 일교차에 건강 잃기 쉬우니까요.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차가운 날씨에 어제 중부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첫 서리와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오늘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경남 내륙으로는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농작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옅은 안개가 지면에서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는데요. 출근길 교통 안전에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팔 도, 울산이 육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칠 도, 양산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의령은 영하 일 도까지 뚝 떨어져 춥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낮부터는 찬바람이 힘을 잃으면서 진주가 십칠 도, 사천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해상에 내려진 풍랑주의보는 모두 해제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낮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예년 기온을 밑돌며 춥겠고요. 이후에는 날이 점차 풀려서 이맘때 늦가을 날씨를 회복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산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자원봉사활동의 우수성을 알리고 자원봉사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나눔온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다양한 행사가 마련돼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울주군 청년센터에서 취업 면접 특강을 진행합니다. 면접에서의 필승 전략을 수립하고 모의 면접도 진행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취업 준비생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남목 청소년센터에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방과 후 아카데미 청소년을 모집합니다. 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예비 중학교 이 학년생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울산 직업전문학교에선 에이아이를 활용한 생산, 산업안전관리 실무자 과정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국민 내일 배움카드 발급 대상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성 긴급전화 일삼육육에서 위기에 처한 여성들을 위한 상담 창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일삼육육으로